안녕하세요. 또트래블입니다. 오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방문해보는 곳 울릉도에 관한 생생한 후기입니다. 나름 우리나라 이곳저곳 많이 다닌 편이지만 울릉도는 태어나서 처음 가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울릉 썬플라워 크루즈를 타고 다녀왔는데요. 자차를 가지고 갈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차를 가지고 가면 비싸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행사를 하고 있어서 가격 부담도 그리 크지 않아 보였어요. 아마 상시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할인폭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차량 선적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해서 울릉도 가시는 분들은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렌터카보다 싸고 무엇보다 자차를 가지고 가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짐을 트렁크에 싣고 쭉 이동이 가능하고 울릉도 내에서도 다니기가 정말 편리했거든요. 렌터카는 빌리는 과정, 반납해야 하는 과정 등 시간이 걸리는데 울릉도에 도착해서 바로 여행이 가능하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배 출항 시간이 여덟 시인데 차량 선적을 하기 위해서는 여섯 시 반까지 가야 했습니다. 후포항까지 도로가 잘 되어 있고 후포항이 복잡하지 않아서 큰 어려움 없이 차량 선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울릉 썬플라워 크루즈는 후포항에서 울릉도까지 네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되는데 최단 항로라 다른 크루즈보다 운항 시간이 짧은 편이더라고요. 무엇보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다른 쾌속선보다 멀미가 덜하고 결항 확률이 낮은 편이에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도 운항이 가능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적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량 선적 이후에는 다시 차량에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미리 차에서 내릴 짐은 꼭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 간격이 굉장히 넓게 선적을 하고 있고 전기 차량은 화재 이슈가 있어서 그런지 위층에 따로 선적을 하더라고요. 전기차는 훨씬 넓은 간격으로 안전에 더 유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희는 이 등실 창측 객실이었는데요. 사 인 가족이 머물기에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남자 성인이 누우면 딱 알맞은 사이즈의 침대였고 작지만 불편함은 없었어요. 객실 내부에 티비가 있고 작은 세면대가 있었습니다. 지나다니면서 다른 곳도 찍어봤는데요. 단체 여행객분들이라면 이런 곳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등석 의자석은 리무진 버스 좌석처럼 되어 있는데 충분히 편안하게 앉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울릉 썬플라워 크루즈에는 각종 편의시설이 있는데요. 코인 노래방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갑판 뒤쪽에 야외 식당도 있었습니다. 코인 노래방은 코인이 필요 없는 무료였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분들이 많이 있었고 부스가 많아서 혼잡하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야외 식당이 아주 인기가 있었는데요. 꽤 많은 분들이 출발부터 자리를 잡고 이것저것 시켜서 드시더라고요. 막걸리와 파전이 굉장히 인기 있는 품목이었습니다. 야외 식당에서 막걸리 한잔하고 싶었는데 바로 운전을 해야 해서 그 점이 아쉬웠습니다. 여기가 울릉 썬플라워 크루즈 포토존입니다. 날씨만 더 좋았다면 훨씬 괜찮은 사진이 나왔을 텐데 그 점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편의점에서 간단한 식사하고 한숨 잤더니 울릉도에 금방 도착했어요. 원래 정상적으로 한 시면 도착했어야 할 울릉도인데 이날 풍랑경보가 내려지는 바람에 오후 한 시에 겨우 출발했거든요. 아마 다른 배였으면 출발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풍랑주의보로 바뀌면서 출발할 수 있었고 예정 시간보다 다섯 시간 늦게 도착했지만 울릉 썬플라워 크루즈가 아니었으면 이날 일정은 완전 취소됐을 거예요. 배에서 내려서 차량 픽업존에 있으면 직원분이 차량을 운전해서 내려줍니다. 이날 기상이 썩 좋지 못해서 울릉도 여행이 취소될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울릉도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울릉도 여행을 했는데요. 첫 여행지라 최대한 많이 둘러보는 여행을 선택했습니다. 저희 숙소 울릉 대하리조트를 기준으로 울릉도 한 바퀴 전부 돌아보는 루트로 일정을 짰거든요. 중간중간 맛집은 당연히 필수고 울릉도 가볼 만한 곳 여러 군데 방문해봤습니다. 자세한 울릉도 맛집을 포함해서 가볼 만한 곳 등 자세한 여행 후기는 별도 영상으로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저희는 울릉 대하리조트에 머물렀는데요. 가족여행으로 딱 좋은 곳이었습니다. 일단 사동항에서 가까워 울릉도 도착해서 오 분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숙소였거든요. 그리고 조금만 이동하면 저동항, 도동항에 갈 수 있어서 맛집 찾는 것도 좋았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 날씨만 좋았다면 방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정말 좋았을 것 같습니다. 숙소는 사 인 기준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 아이들이 있어서 온돌로 된 방을 선호하는데 딱 좋았습니다. 조금 오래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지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불도 굉장히 깨끗했고 필요한 것은 거의 다 있었습니다. 리조트가 자리 잡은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아 보였거든요. 뭔가 힐링이 되는 기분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뒤로 산이 있고 앞으로 바다가 보여서 굉장히 상쾌한 기분이 드는 곳이었거든요. 울릉도는 밤이 되면 많은 상점이 문을 닫고 좀 어두운 도시가 되지만 그래도 저동항, 도동항은 음식점이 많아서 갈 곳도 많아 여기와 가까운 숙소로 여기가 최고였습니다. 밤에 주변에 먹거리 사오기도 좋았거든요. 울릉도 가기 전에 이것저것 찾아보니 걱정이 앞섰던 것이 사실이에요. 불친절하다, 물가가 비싸다 이런 얘기가 많이 들어서 걱정했는데 아주 기분 좋게 다녀왔습니다. 자세한 여행 후기는 다음 편에 또 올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울릉 선플라워 크루즈 탑승 후기와 대하리조트 후기였는데요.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한 두 편 정도 울릉도에 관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 텐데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